1번 문제는 여기에 연장선과 이거의 연장선이 만나는 점으로 구하기로 했어요. 가 센수학에서 풀었던 내용이에요. 그럼 여기 만나는 점을 F라고 했을 때 합동의 삼각형 생기죠. 삼각형 BCE하고 그 다음에 삼각형 BCE니까 대각점 맞추면 FDE가 ASA 합동이거든요. 요거 두 개. 막꼭지 N 억각 ASA 합동이거든요. 서술 연습. 따라서 길이 누가 같냐면 DF, BC, AD의 길이가 어때요? 같아요. 서술 연습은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자, AF의 중점이 누구야?
D.
D가 되는 거죠. 맞아? 갑자기 이거의 중점을 왜 얘기했지, 쌤이? 이거 무슨 삼각형이야?
되면
직각 삼각형. 빗변의 중점이 뭐야?
4시
외심이잖아. 그지?
4시.
응. D이므로 점 D는 뭐다? 외심이다. 어떤 삼각형인지 이름 써주시면 돼요. 삼각형 AHF에. 됐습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정리를 하시고 외심에서 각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어때요? 같다. 표시를 하시면 여기가 72도고 3대 1이니까 몇 도씩 쪼개지지 이거?
18도 54도.
18하고 54도. 그러면 억각대로 여기 몇 도야? 18, 여기도 얼마야? 18, 외곽이니까 36. 이렇게 해서 풀어야지.
선생님, 저 그렇게 안 풀었는데.
아, 그러니까 보조선 없이 푸신 분이나 보조선을 이용했는데도 외심을 안 썼으면 이렇게 푸시라고요.
서술형 할 때 그냥 제가 푼 대로 써갖고 해도 돼요.
근데 이 문제가 원하는 풀이가 이거 외에는, 이거 외에 다 풀이가 있다고?
네.
보조선은 걷어?
아니요.
여기 필기하고 있어 얘들아. 여기 54하고 18 나오고 또 어디 몇 도 구했어?
저 뭐야. 저 108도, 108, 그 ABD 108도.
각 이름으로. A, B, D.
아, ABD 108도, BCD 108도.
잠깐만, 잠깐만. A, B, D?
108도.
여기?
아니, A, 아니, BAD 108도.
아, 이건 108도 맞아.
저 반대편에 있는 것도 108도.
여기 108 맞아.
저거,
이거 해가지고 여기까지 해서 얘를 구할 수 있네.
네.
여기까지 구했어. 그 다음.
그 다음에 저거, 어디 갔지, 이거. 그리고 저 126도잖아요. 저 BEC가 126도거든요.
그리고 제가 어디였지? 제가 뭐랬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 ADH가 이등변이거든요. 72도 72도를 제가 구했어요.
여기가 이등변인 걸 어떻게 알아?
제가 구해서 안
안 돼. 그거 이등변인 거 증명해야 돼 이거. 그거 서진아, 그거 증명하려고 쌤이 지금 바깥에 연장선 건 거야. 외심 찾아가지고 풀려고. 잘 봐봐. 이따가 설명 끝나고 얘기해. 길어지니까 시간. 2번. 2번은 지금 문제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거야. 근데 2번 문제 풀 때 잘 보세요. 선생님 두 개 나눠서 할게. 자, 얘는 신동준 기출이야. 신동준 기출이 이 문제가 나왔는데 두 번 꽜어. 여기서 한 번 꼬고 한 번 더 꽜어. 근데 신동준 기출의 핵심은 이거 이해하면 풀 수 있었던 문제야. 알겠지? 경원중들은 이거 안 나온다고 생각하시면서 드시면 안 되고요. 자, P가 B에서 어디까지야? C까지 움직이지. 자, 앞에 봐야 돼. 내가 공식도 알려줄 거야, 이거. 봐라. 힘들었지.
네, 근데 그럼 1번 답이 뭐예요?
1번 답 3번. 36도잖아. 아까 18, 18 더해서.
아, 그럼.
지금 여기 평행사변형이 두 개 그려지거든? 맞아? 처음에 A, B, C, D가 있으면 P가 어디서 출발해? 여기서 출발하거든? 근데 누구의 이등분선이야? PAD의 이등분선 있지, 그지? 요렇게 만나는 점이 있다고. 그래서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억각 때리면 요거랑 요거 길이 같잖아. 8, 여기도 얼마야? 8. 처음에 여기서 Q가 출발한다고. Q의 출발, 그지? 여기 얼마 남냐? 10이니까 2cm 남죠. 맞아요? 쭉 갔어. 쭉 가서 어디까지 갔냐면 A, B, C, D가 있는데 P가 여기까지 갔다고. 그럼 쭉 거주면 PAD 각이 요거라고. 요 각을 이등분하는 선은 쭉 가서 연장선이랑 만난다고. 각의 이등분선 나오면 억각 때려서 무조건 이등변으로 풀으라고. 알겠지?
저 뭔 소리인지 이해 못했어요.
조금 더 이등변스럽게 풀어볼게. 어?
뭔 소리인지 이해 못했어요.
그냥 각의 이등분선이 각의 이등분선이랑 만나는 점을 Q라고 하라고. 또 P가 B에서 출발해서 C까지 간다고. 그럼 P가 C에 있을 때 이 각의 이등분선이랑 얘가 연장선이 만나는 점 Q라고 하라고. 어?
네.
이렇게 Q라고 하라고. 그래서 얘랑 길이가 어때요? 같잖아. 그러면 여기 얼마야?
14.
14니까 얘도 얼마야? 14지.
그러면 Q가 총 움직인 거리는 여기서 스타트해서 여기까지 간 거잖아. 얼마야 움직인 거리가? 2하고 14니까 16 나오지, 그지? 정답이 얼마야? 16이다 이렇게 나온다고. 이해됐어? 사진 찍고 그림 두 개 그려서 풀어야 돼. 맞으신 분 정확하게 풀어서. 없지. 그래서 공식 하나 알려줄게. 근데 난 좀 걱정돼가지고 집에 가서 그림 그려서 풀어갖고 와. 알겠지? 얘들아, 이 길이 어떻게 나온 거니?
10에서 8 빼서
얼마에서 얼마 뺐어? 10에서 8 뺐지.
네.
이 길이는 어떻게 나온 거야?
1인가?
대각선이지. 얘가 얘잖아. 맞아? 맞아? 어? 공식 한번 만들어 볼게. 10에서 얼마? 8 빼고 대각선 더하면 돼. 어? 빼면 얼마야?
2 16.
더하면 이렇게 한다고.
어.
나중에 시험 때 내가 이거 외우라 그런다 막 풀릴 거야. 근데 지금은 아직 시험 공부하는 기간이잖아. 나중에 객관식 나올 때 빨리빨리 풀 때 알려줄 거고, 지금은 요거 두 개 그림 그려서 풀어갖고 와. 이거 없으면 숙제 안 한 거야. 알겠지? 그래서 해와. 3번이 어려운데 얘도 기출문제에 있어. 아까 푼 거 5번하고 2페이지 3번 있지. 얘가 너희들이 진짜 실력이 올라갔는지 확인할 수 있는 문제야. 단 센시에 있는 문제를 다 맞춘다는 가정하에. 알겠지? 100점을 노리는 레벨업 문제야. 여기까지는 95점이고 요런 거 한 문제가 100점을 가르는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돼. 알겠어? 자, 설명 들어보세요. 오른쪽 그림의 평행사변형이다. 중점이 M이라고 나왔고, AB 대 뭐가 나왔어? AD의 비율이 나왔지. 1대2. 왜 나왔어? 중점이니까. 얘, 얘, 얘 길이 어때? 아, 그거 표시하고 싶어서. 그래서 아까 서진이가 막 이런 거 뭐 등변사다리꼴인가요? 막 물어봤단 말이야. 증명할 수 있으면 써도 되는데 증명이 가능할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 문제에서 AME가 얼마인지 지금 물어보고 있는데 잘 봐. 직각삼각형이 나왔을 때 우리가 해야 될 게 뭐야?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 1번, 2번, 5월 또는 직각삼각형이 나왔을 때 우리가 해야 될 게 외심.
외심.
둘 중에 하나야. 외심 어디 있어?
밖에 아니 선.
중점
빗변의 중점. 그러면 집중해. 그러니까 사고 과정이 이렇게 돼야 돼. 빗변의 중점 여기라고. 어? 근데 얘도 뭘 줬어?
춘수.
빗변의 중점 줬지. 얘도 뭘 줬어? 빗변의 중점 줬지. 그러니까 문제는 다 설계해서 나오는 거야. 얘도 중점이잖아. 그러면 길이가 모두 어때? 같아지겠지. 맞아? 얘랑 얘랑 길이 어때? 같은데 굳이 중점에 선을 걷잖아. 찍었잖아. 길이 어때요? 다 똑같다고. 맞아? 잘 봐. 보조선은 어떻게 긋냐면 크게 확대시킬게. 이렇게 그어야 돼. 잘 보세요. 길이 어떻게 하는지. 내가 이거 땡땡 쳐도 돼? 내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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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같다고 해도 되냐고.
네.
왜?
외심이라서.
외심이라서. 내가 이거 땡땡 쳐도 돼?
네.
왜?
외심이니까.
응?
외심이니까.
아니, 외심 여기서 안 되지.
선이니까. 아, 그거니까. 평행선.
얘는 도형의 이름이 뭐야?
평사.
마름모. 평행사변형인데 이웃한 두 변의 길이 어때?
같아요.
저요.
마름모. 따라서 이 길이 다 어때요? 똑같다고. 맞아? 왜 평사인지 알지? 한 변의 길이 같고 평행하니까. 평사였다가 마름모지. 이웃한 두 변 길이 같으니까. 이게 서술형이야. 그래서 마름모야. 그래서 얘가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
그래서 이등변이야. 알겠어? 그래서 서술형 쓸 때 포인트를 A, B, M prime M 얘가 마름모라는 걸 꼭 써줘야 되고요. 삼각형 M, M prime E 있지, 그지? 얘가 이등변이라는 거 서술형에 써줘야 점수가 나와. 안 쓰면 점수 안 나와. 뭔 말인지 알겠어? 얘기해줘야 된다고. 질문. 여기 몇 도야?
70도.
오케이. 70도. 여기 몇 도야?
70도.
70도. 됐어요? 왜 70인지 알지? 억각이니까. 그러면 여기 몇 도야?
70도.
오케이. 이등변이라서. 여기 몇 도야?
40도.
그럼 여기 몇 도야?
40도.
35도. 따라오고 있어. 이거 이등변이잖아. 110이잖아. 70 남았잖아. 나누기 2 하니까 얼마야? 35도지. 여긴 몇 도야?
70. 70.
그지? 요런 느낌이야. 어? 그래서 105도를 구하셔야 돼. 지금 얘를 한번 쭉 리뷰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시간이 없다. 미안하다. 사진 찍어라. 아, 그리고 영상 올릴게요. 지금 결석한 친구 있어가지고 그 친구 때문에 영상 올려야 되니까 단톡방에 올려놓을게요. 혹시 안 올라오면 누가 한번 물어보세요. 그럼 숙제 언제 냈는지 알 수 있어. 꼭 전날 물어보지 말고 월요일날 밤에 선생님 영상 없나 이러면 안 되고.
쌤, 저 진짜 심장 아파 뒤질 것 같아요.
응. 그만 얘기. 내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잖아. 뭐 보내줘 아니면 어떻게 해. 그래서 뭘 얘기를 해야지 내가 뭘 해주지.
심장약 있어요?
아, 없지. 이놈아. 이게 승전역이 어딨어. 2번 답. 답 2번. 이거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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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했던 거 기억나? 이렇게 합동이용해가지고. 이전에 그 학원 교재 설명 진짜 열심히 했는데. 그래서 학원 교재 있었다는 거 한번 보여주고 집에 가서 학원 교재 보고 공부하세요. 어? 저 친구 대답을 하네? 네?
쌤, 5분 남았어요.
그만 얘기할래? 학원 교재 107번입니다.
쌤, 저 아빠한테 늦는다고 말해도 돼요?
어?
늦는다고 말해도 돼요?
어? 답만 채점하고 갈래 그러면? 12랑 60이야. 맞았어? 12, 60.
아,
틀렸어? 내려가.
그거 5번 틀렸어요. 네.
예리 내려가. 그래서 얘는 학원교재 106번 참고하세요. 그 다음에 5번 102번 참고, 아, 106번 참고. 5번 혹시 틀리신 분 앞에 보시고요. P가 A를 출발해서 몇 초? 2cm까지, 2cm씩, 그러니까 2x라고 할게요. 그리고 점 D, C는 D까지 가는데 몇 초 얼마야? 4씩 움직이는데 A를 출발하고 몇 초 뒤에? 6초 뒤에 Q가 C를 향해 출발한다. P가 출발한 지 몇 초 뒤냐 물어봤잖아. 그럼 P가 움직인 시간이 X지. 그럼 얘나마 Q가 움직인 시간은 몇 초야? P가 움직인 시간이 X야. Q가 움직인 시간은?
플러스.
땡. 누가 더 먼저 움직였어? A, P가 출발하고 몇 초 뒤야? 6초 뒤잖아. P가 움직인 시간이 X지. 그럼 Q가 움직인 시간은?
내가 P야. 출발했어. 6초 뒤에 Q가 따라와. 내가 움직인 시간이 X야. Q가 움직인 시간은? 여기서 여기까지 움직인 시간이 P거든? 근데 몇 초 뒤에? 6초 뒤에 Q가 출발했다고. Q가 움직인 시간이 몇 초냐고 물어본 거잖아. 몇 초야? 아, 그렇게 해야지. 왜냐면 먼저 출발한 사람 시간이 X잖아. 그지? 그러면 얘는 움직인 거리가 4x-6이잖아. 이걸 잘해야 돼. 그럼 얘가 평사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어때야 돼? 같아야 되잖아. 근데 얘가 얼마야 길이가? 아이고 아이고. 80. 그럼 80-2x랑 80-4의 x 빼기 6이랑 어때야 돼? 같아야지. 그래야지 요 길이잖아.
80은 생략해도 되는 거죠.
뭐 그렇긴 한데 이거 맞지? 80에서 60 빼는 거. 어, 맞아 맞아 맞아.
마이너스랑 80 생략.
결론은 얘네들이 길이가 어때야 돼? 같아야 된다. 그러니까 이 길이하고 이 길이 어때야 돼? 같아야 되지? 근데 서술형에서는 이렇게 써줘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80이 없어지긴 하지만. 알겠죠? 안 쓰면 또 틀렸다 하니까. 마지막 라스트. 각의 이등분선 나오면 뭐 하라고요? 억각 동위각. 그러니까 억각하고 이등변. 억각하고 이등변. 얘가 6cm. 그 다음에 얘가 6cm, 얘가 몇 cm? 3cm 남았어. 괜찮아? 여기다 선 걷어. 이 도형 이름 뭐야?
나름
마름모죠? 이웃한 두 변의 길이 같으니까. GB가 얼마야? 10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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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아,
대각선 4등분 하니까? 그러면은 여기 얼마야? 40이지. 이거 몇 대 몇이야?
1대1.
그러니까 여긴 얼마야? 20이지. 넓이 얼마야? 60. 이렇게 푼다고. 이해됐어? 어? 그냥 기다려봐.